안녕하세요. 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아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큰 권세가 있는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병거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아멘. 어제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일어나서 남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을 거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남쪽 가사로 가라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건데 거기는 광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그래서 그 명령을 듣고 이 빌립이 일어나 하나님이 가라고 한 곳으로 가서 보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가라고 할 때는 분명히 거기에 이유가 있다는 거죠. 만나야 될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요. 빌립을 무조건적으로 일어나서 거기로 가라고 할 때는 분명히 빌립이 가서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실 때는 맹목적으로 보내겠습니까? 할 일이 있으니까 보내는 거지요. 그래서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이 있어요. 에디오피아 사람. 약간 이제 피부가 검었겠지요. 에디오피아 사람, 즉 에디오피아가 그때 당시에 왕이 여자 왕인데 이름이 간다게예요. 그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그 위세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왕의 금고직이니까. 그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만큼 또 왕이 그 사람을 신뢰하니까 국고를 그에게 맡기지, 의심하고 뭐 빼돌릴 거 생각하면은 그에게 그 엄청난 권한을 주겠어요? 하나님이 빌립을 일어나 거기로 가라고 해서 가보니까 에디오피아 사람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큰 권세를 가진 내시가 있었던 거지요.
하나님이 그 내시를 만나게 하기 위하여 지금 빌립을 서둘러 거기로 <coughs> 죄송합니다. 서둘러서 보내신 거잖아요. 그 내시를 꼭 만나야 될 상황이 된 거니까. 참 이 빌립도 대단해요. 대단하잖아요. 가라니까 그냥 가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일 맡은 사람들을 보면요, 불평도 없고요, 핑계도 없어요. 그냥 가라면 가는 거예요. 오라면 오는 거고요. 하라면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지, 시시콜콜 하나님이 뭐라고 하면 다 물어보고 따지고 핑계대고 이유 붙이고 그러면 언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빌립이 가서 보니 내시가 있었는데, 큰 권세가 있는 내시지요. 국고를 맡은. 근데 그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까지 예배 드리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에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다는 소식이 거기까지 갔겠지요. 근데 이 내시가, 에디오피아 내시가 뭐 간다게 여왕이 보냈으니까 왔겠지요. 또 자기가 오고 싶다고 혼자 그렇게 결정해서 온 것은 아니고 에디오피아 여왕 내시가, 저 간다게가 내시를 보낸 거겠지요. 그래서 내시가 다 살펴보고 또 예루살렘에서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는 다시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그 상황에서 빌립을 만난 거예요. 참 기가 막힌 찬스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어쩌면 이렇게 정확하세요. 가서 보니까, 빌립이 가서 보니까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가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 드리고 지금 돌아가는데 병거를 타고 있어요. 그 여왕이 보낸 사람이니까 뭐 뚜벅뚜벅 걸어서 왔겠어요? 말수레 병거를 타고 왔겠죠. 그 먼 길에서 온 거니까.
이제 돌아갈 때 병거를 타고, 요즘 같으면 이제 자, 자동차를 타고 왕이 내준, 여왕이 타던 일 호차는 여왕이 여전히 타야 되니까 이 호차라도 아니면 삼 호차라도 여왕이 내줘서 갔다 오라고 해서 그 기사 딸린 차를 타고 이 내시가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에 참여한 후에 지금 돌아가는 상황인데, 거기 가서 보니까, 빌립이 가서 보니까 이 내시가 병거를 타고 돌아가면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단한 사람인 거죠, 이 내시. 신앙심이 깊은 사람이죠, 이 내시가. 병거를 타고 자기 나라로 가면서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런 절묘한 상황을 연출하시는 하나님이기도 해요. 그래서 뭔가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또 왜 이 에디오피아에서 온 내시를 빌립을 보내서 만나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그 뒤에 가면 다 나와요. <coughs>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뛰어나시고 하나님은 우리보다 한참 더 앞서가시고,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믿고 기다리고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꾸 자기 경험 내세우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것도 때로는 필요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게 우선이지요. 그런데 평소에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따르고 순종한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도 그 명령을 순종하는 것이지, 평소에도 그냥 따지기나 하고 그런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명령하시면 그것을 따르겠어요? 또 따지지 거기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들여져야 됩니다. 순종의 사람으로 길들여져야 됩니다. 말씀의 사람으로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그가 나아가서 빌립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따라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일을 이루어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